아샤. 응? 녹화 눌렀나? 안녕하세요 여러분, BK입니다. 네. <laughs> 제가 얼굴 이렇게 내비치는 거 좀 민망해하고, 저도 뭐 취미로 하다 보니까 뭐 전문적으로 약간 부족하죠. 또 그런 것도 부족해서 이렇게 얼굴 비치는 게 굉장히 민망한데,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몇 마디 해보려고. 이제 입문 기종 지금 먼저 여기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, 집 근처 공터예요. 어디 공사장, 예, 근처에 나왔습니다. 산악 그 오프로드 바이크, 산악 바이크, 보통은 다 엔듀로라고, 엔듀로는 어떤 산악 바이크의 한 카테고리인데, 이 엔듀로라고 이제 다 통칭을 하고 있죠. 엔듀로 바이크 하면은 산에서 타는 오토바이의 어떤 표준적인 모델이다라는 통념이 있어요. 근데 사실은 뭐 이렇게 탈 곳도 마땅치 않고, 그리고 산으로 가야 되고, 산도 가려면 넘버가 안 나오니까 뭐 환경 이런 검사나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산에서는 그게 뭐 불법적인 것도 아니고 법이 없습니다. 불법이다라고 하기에는 또 여러 가지 그런 거 있지만 즐길 수 있는 어떤 레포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걸 타기 위해서는 공도는 차에 실어서 뭐 포터, 트럭이나 스타렉스 많이들 이용하시는 거나 어떤 코란도 스포츠 이런 픽업차를 이용해서 많이들 타시고요. 탈 곳이 좀 제한적이다 보니까 또 입문도 좀 쉽지 않습니다. 이 바이크의 어떤 선택도 쉽지 않은데 제반적인 게 부족하기 때문에 입문에 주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. 관심은 있지만 아, 이걸 어떻게 타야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. 그런 부분은 많이 지금 환경이 좀 좋아졌습니다. 업체분들 이제 이거를 생업으로 하는 바이크 브랜드 수입하는 수입원, 그리고 AS 하는 대리점, 센터, 딜러 이런 곳에서 뭐 많이 노력을 하고 계세요. 그래서 산 밑에 창고를 놓고 보관과 뭐 렌트, 그 다음에 AS 모든 것을 다 하고 계시기 때문에, 제가 처음 입문했을 때 지금 횟수로는 4년 전인데 3년 전에 처음에 그 자토바이, 제가 사랑하는 모토패드, 미국에서 어떤 만들어내는 그런 바이크인데 그걸로 입문을 했어요. 그래서 입문 기종 선택에 대해서 오늘 도움 말씀을 조금 드려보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도 이제 뭐 기록적인 일기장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제 기록도 남기고 저처럼 입문에 주저했던 분들 기종 선택에 대해서 제가 조금 기록 차원에서 한마디 해보고 싶습니다. 처음 입문자 클러치도 못 잡았거든요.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이종 소형도 최근에 땄고요. 뭐 산에서만 타기 때문에 사실 면허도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산에서 타는 거기 때문에 법규적인 그런 게 없죠. 그래서 그 산에서만 탄다고 하면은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. 아이도 탈 수 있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. 입문기종 처음 선택하실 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실 거예요. 보통은 다 2T보다는 4T, 그러니까 4행정 엔진을 가진 250cc를 추천해요. 그리고 그게 가장 많이 팔렸습니다. 4년 전에. 그리고 이제 점점 뭐 추세가 가볍고 그 순간적으로 출력이 딱딱 나오는 이행정 바이크를 이제 지금은 굉장히 많이들 타고 계시죠. 저도 이걸 선택했고, 제 입문기종은 뭐 제 유튜브를 쭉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베타의 크로스트레이너 300cc 이행정 오토바이였습니다. 저는 이제 입문기종을 선택할 때 뭐 일단 가격적인 거, 그 다음에 중고로 판매되는 거, 그 감가상각 이런 거 전부 다 고려를 했어요. 보통 지금 뭐 타 브랜드 KTM이나 허스크바나 이런 브랜드는 가격이 조금 내렸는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1600만 원 정도 합니다. 250cc 4T 기준. 4T는 더 비쌌나요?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한 1600 정도의 바이크를 1년 정도 타고 팔기 위해서는 1000만 원, 감가가 600만 원 정도 발생을 하죠. 그래서 사실은 1년 타고 팔고 1년 타고 팔고 이 스포츠에 안착을 해가지고 이걸 즐기시는 분들은 그 정도 감가는 감수하고 타십니다. 예를 들어서 600만 원이면 한 달에 50만 원 정도 어떤 내 그 레포츠를 즐기는데 비용을 쓴다라는 생각을 한다면, 예를 들어서 우리가 테니스 치고 배드민턴 치고 뭐 이래저래 해도 뭐 코치도 받고 뭐도 하다 보면 그 정도 비용은 아마 소요가 될 거예요. 정확한 건 아니지만 어떤 스포츠, 어떤 운동을 하시더라도 제일 돈 안 드는 거는 축구겠죠. 예. 몸으로 하는 운동들. 그런데 또 그런 운동에서조차 장비가 필요하잖아요. 축구화도 필요. 진입 장벽을 생각하면 현금이 일단 최대 걸림돌이죠. 그래서 비용 면에서 봤을 때도 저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베타 브랜드가 들어오면서 바이크 자체 그 초기 투자 비용이 타 브랜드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. 내가 하기로 마음만 먹으면은 아무래도 뭐 이것도 감가는 분명히 있습니다. 엔듀로 산악 바이크들은 보통 이렇게 감가가 한 50%, 예? 1년 정도 타면 한 50% 발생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그거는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. 이것도 베타 바이크도 지금 1200입니다. 뭐 따지고 보면 KTM 브랜드하고 비교해 보자면 프리라이드보다 조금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여러 가지 이제 옵션, 뭐 옵션 지금 아까 자료화면에 나갔지만 이런 옵션들은 다 어느 곳이나 똑같고, 그 다음에 판매점마다 조금씩 가격 차이는 대동소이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차치해 두고, 바이크만 놓고 봤을 때 베타 브랜드는 제가 정말 추천해 드려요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지금 베타는 딜러점이 없기 때문에 그 남양주에 있는 베타코리아 본점에서만 판매랑 수리가 되죠. 그런데 이제 장만장 같은 곳과 교류를 하면서 소통을 하면서 그렇게 하나씩 아마 생겨날 거예요. 그리고 뭐 내가 이걸 샀다고 해서 어느 지방 어떤 센터에 갔더니 안 받아주더라. 아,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 어떤 흐름에 봐서는 그렇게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다만 소모품은 남양주 본점에서 내려가야 된다는 거, 뭐 개인이 구입해서 가서 공임을 주고 뭐 고쳐달라, 내가 직접 못 고친다면 그런 부분은 존재해요. 하지만 초기 투자 비용만 놓고 보면 베타를 강력 추천하는데, 그 초기 투자 비용만 놓고 제가 추천하느냐, 그건 또 아니거든요. 제가 여러 가지 브랜드를 다 타보진 않았고 오래 타보지 않았지만 잠깐씩 형들 거 타보고 이랬지만 성능적인 면에서도 크게 뒤지지 않습니다. 물론 뭐 서스펜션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딱딱하다는 소리도 있고 이런데, 그것도 타고 바이크에 내가 적응하는 게 필요해요. KTM 허스크의 최상위 이제 플래그십 엔듀로를 산다고 해도 바이크가 이 uphill을 올려주는 거는 절대 아니거든요. 그리고 뭐 험로에서도 나한테 맞는 피팅하고 서스펜션도 계속 세팅을 바꿔가면서 그런 피팅을 찾아서 그다음 바이크 이제 라이딩 실력을, 산악 스킬을 올려야 돼요. 그 과정이 한 1년 정도 제가 봤을 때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어떤 제 감각을 가지고 그 기준점을 삼을 수는 없지만 3개월 만에 혹은 거의 타자마자 이런 uphill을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고, 그래서 바이크 탓을 하기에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의 무리수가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입문할 때 어떤 브랜드의 선택지는 다양해져서 좋고, 거기에 베타를 제가 추천한 이유는 비용적인 면과 성능적인 면에서는 다른 그 유럽 브랜드 KTM이나 허스크바나에 비해서 뭐 떨어지거나 뭐 아주 부족하거나 바이크가 이건 별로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거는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1년 정도 크로스트레이너, 엑스트레이너라고 이제 뭐 우리가 짧게 애칭으로 부르죠. 엑스트레이너, 액트를 타고 1년 동안 아주 좋았습니다. 뭐 제가 2T에 대해서 고민해 본 적도 없고, 왜 클러치가 뭐 4T보다 어떻고 저떻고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, 크로스트레이너의 그 특장점 중에 하나가 저속 토크였어요. 그 300cc이기 때문에 뭐 125 이행정 바이크에 125cc, 250cc 이런 거에 비해서 뭐 툴툴툴툴 하는 그런 저속 토크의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초보들 조금 시트가 더 낮아요. 하지만 뭐 그것도 크게 낮진 않습니다. 그 부분은 타이어하고 뭐 안에 무스라든지 그 로우 링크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으로 조율을 하시면 돼요. 그 피팅, 앞서 말씀드렸던 피팅. 그렇게 해서 탔을 때 크로스 트레이너는 정말로 어떤 그런 자신감을 주는 바이크가 맞습니다. 그리고 이게 좀 약간 비교가 가야 되는데, 그 프리라이드하고 조금 프리라이드는 트라이얼 베이스가 50% 정도 아마 들어갔던 많은 분들, 지금 잘 타는 친구들도 다 그렇게, 선수분들도 그 다음에 업계 종사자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. 근데 엑스트레이너는 그 엔진 부분 쪽 말고는 거의 엔듀로하고 99% 같습니다. 기름 탱크가 조금 슬림하고 무게가 한 5kg 정도 가볍고 이러다 보니까 산에서 5kg는 굉장한 차예요. 그리고 어떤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엔듀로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엔듀로하고 같이 일반적인 투어를 갈 때도 아주 빠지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넘치지도 않고, 넘친다는 거는 그 300cc 엔진, 2 이행정 엔진이 초보가 감당할 수 없는 정도의 출력이 나와요. 가다가 뭐 예전에 교육이 좀 지금보다는 좀 부족했죠. 그러니까 동네 형들한테 배우고 이랬으니까, 야 거기서 감아 감아 하면 backflip이에요. 이행정 바이크를 그래서 추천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. 그래서 4T를 많이 추천했었는데, 크로스 트레이너를 제가 그 구입하기 전에도 굉장히 고민을 했지만 타보면서 점점 더 확신이 들었어요. 내가 상상했던 것과 많이 다르지 않았다. 그래서 저는 크게 이벤트에서 몇 번 이렇게 이벤트 uphill을 도전하다가 backflip 한 적은 있지만 그 출력이 감당이 안 돼서 내가 힘이 빠지거나 이런 적은 없습니다. 물론 이제 기초 체력도 어느 정도 향상이 되면서 이제 더 재밌어지긴 했는데, 그 바이크 교육과 이런 부분이 이제 밑받침이 좀 배우면서 밑받침이 되면서 라이딩 스킬을 높여가는 그 과정이 처음에 이런 풀 사이즈 이행정 바이크 300cc를 타는 거하고 크로스 트레이너를 타는 거하고는 완전히 천지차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크게 다친 적도 없고 바이크가 막 심하게 파손된 적도 없고 그렇게 해서 잘 안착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풀 사이즈 enduro를 한 방에 가기에는 초보는 무리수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측면을 고려했을 때 그 한 방에 가기에는 쉽지 않아요. 물론 내가 이걸 무조건 끝까지 하겠다, 끝은 안 나는 장르는 맞습니다만 이걸 내가 계속 할 거니까 한 방에 가겠다, 이런 생각은 사실은 좋지 않다라는 제 판단입니다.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그래서 어느 단계, 우리가 지금 정재현 선수도 같이 여기 와가지고 오늘 사진 촬영을 할 건데, 그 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중학생 시절부터 125cc 차례대로 막 4T고 2T고 저배기량부터 쭉 올라와서 어떤 라이딩 스킬부터 차근차근히 밟아왔어요. 지금 그 친구가 22살, 3살이니까 뭐 13살부터 탔다 치고 10년을 탔던 그 세월을 지금 저는 성인이 돼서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. 절대 그걸 다 경험할 수도 없고요. 그래서 가장 추천 많이 하는 뭐 4T 250도 좋고 2T 250도 괜찮고, 그리고 이제 끝 한 방에 끝판왕 300cc 2T로 가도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취향적인 부분이 가장 커요. 그 금액적인 부분은 뒤로 놔두고 취향의 부분, 내가 이게 과연 내 취향에 맞는가, 내가 이걸 재밌게 계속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제일 많이 고민하셔야 되고, 요즘에 뭐 카요, 저도 카요 탔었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미국에서 만드는 모토패드라는 자토바이도 탔었습니다. 그걸로 저는 굉장히 재밌게 입문을 했어요. 그리고 그게 이제 차츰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1년, 2년, 중간에 저도 한 1년 정도는 안 탔는데 그 엔듀로는 딱 1년 탔고요. 그래서 3년 그 과정에서 크로스 트레이너를 1년 탔죠. 그 3년 과정에서 제가 충분하게 산에 대해서, 산악 지형, 오프로드에 대해서 이해를 했고, 바이크에 대한 뭐 자료도 찾아보면서 내가 어떤 걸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
입문 기종 딱 선택하실 때 다른 거 생각 하나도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가볍고 싸고 산악 지형에 어느 정도 이렇게 부합되는 서스펜션을 가진 바이크를 선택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즘에 많이들 이제 입문자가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금액대 200만 원대 금액대에 있는 카요 이런 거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그걸로 취향을 찾고 적응을 하면서 그 다음에 하실 수 있는 그 기술이나 이런 게 이제 한계가 분명히 존재해요. 그 한계가 맞닥뜨려지는 그 순간에 풀 사이즈 엔듀로 유럽 바이크로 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산악은 많이 다치고 뭐 이런 고민도 있고 비싸고 감가도 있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할 텐데 딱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내 취향 그리고 금액, 그것만 생각하시면 충분히 산악을 재밌게 즐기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뭐 KTM이나 베타나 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. 그 과정에서 그렇게 나가는 비용은 그거는 배우는 거에 의한 거지 뭐 이중 우리가 생각하는 이게 쓸데없는 돈을 썼다 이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. 나중 가서 뭐 풀 사이즈 이걸 따로 산다고 해서 아, 그 전에 그거 안 타고 그냥 바로 이걸로 샀을 걸 하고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, 그 전 과정에서 단계별로 이렇게 차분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다치지 않았고 크게 돈 뭐 이중 지출하지 않았고, 그런 거를 놓고 보면은 아주 제대로 안착하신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저는 나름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입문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뭐 좋은 형님들, 동생들 만나가지고 뭐 바이크도 배웠고 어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저렇게 하면 안 되고 이런 내용들을 많이 들었어요. 더 많은 분들이 이 재밌는 스포츠를 즐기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있고 네이버 산뽕카페에 글도 남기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입문 바이크는 크로스트레이너 베타의 300cc 이행정 바이크입니다. 그 엑스트레이너는 정말로 이제 어떤 제가 앞에 영상을 올렸던 그 어떤 단계를 거쳐서 바이크 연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그 정리를 해놨던 그 영상을 보시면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정말로 이렇게 살짝 살짝 옮기는 것부터 저속, 자세 연습 모든 것이 가능하고, 이런 바이크를 넘어졌을 때 일으킬 때도 분명히 그 어떤 무게가 가장 크게 느껴지죠. 초보들은 가벼운 바이크 크로스 트레이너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저는 크로스 트레이너를 졸업하고 이제 베타의 최상위 버전 RR 레이싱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또 이제 앞으로도 쭉 리뷰를 할 텐데요. 뭐 여튼저튼 베타는 어떤 후발주자고, 그 다음에 분명히 뭐 KTM하고의 특성도 굉장히 다르고, 그 다음에 부품군 이런 것도 다르고 서스펜션도 다르고 모든 것이 똑같진 않습니다. 산악의 어떤 기본적인 주행을 하기 위한 틀은 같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정말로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. 이제는 그 금액적인 부분도 수긍이 되고, 처음에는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했지만 또 다른 선택지가 이제 베타가 있으면서 가격도 많이 좋아지고 있고 교육도 좋아지고 있고, 생업에 그 지금 이걸 생업으로 하시는 분들의 어떤 옛날에 가지고 계신 생각과 지금 가지고 계신 생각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가고 있고 좋은 방향으로 오프로드 시장이 변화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오프로드 바이크, 엔듀로 바이크에 대해서 크게 거부감 없이 도전을 해보시고 이 재미를 한번 느껴보세요. 우리가 일상에 찌들었던 스트레스는 어떤 익스트림 스포츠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제트스키 같은 것도 있고, 우리가 뭐 패러글라이딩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익스트림 스포츠가 존재할 텐데, 목숨과 연결된 익스트림 스포츠에서 이 엔듀로 바이크만큼 좀 안전한 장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선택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그래서 이 제가 입문기종 뭐 이런 추천드리는 이런 거에서 이렇게 하면은 뭐 저처럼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. 저도 아직도 부족하고 아직도 초보인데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빠르게 그 full size enduro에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안착을 잘 했고요. 그래서 저는 어찌됐든 베타 바이크를 추천드려요. 비용적인 면, 어떤 그 다음에 바이크의 특성 여러 가지 생각해 봤을 때 이거만큼 베타 브랜드만큼 소비자를 딱 소비자 눈높이에 입문 눈높이에 맞춰진 바이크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오프로드 바이크에 관심이 생겼다 그러면 네이버 산뽕카페에 많은 매물과 그다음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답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다만 한 가지는 엔듀로 어떤 이 장르가 생각보다는 만만치가 않아요. 그러니까 뭐 일단은 배워야 됩니다. <laughs> 배우고 단계별로 해야 안전하게 안착을 할 수가 있고, 거기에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바이크는 베타 크로스트레이너 300cc, 그리고 그 다음에는 풀 사이즈 엔듀로. 뭐 베타만 추천하는 게 아니고 어떤 거라든지 뭐 같이 어울리는 분들하고 또 뭐 그분들이 또 KTM 대리점이 집 근처다 그러면 KTM 대리점 가시면 되죠. 가서 또 거기서 서비스를 좀 받고 뭐 그다음에 교육도 받고, 그러려면 무리수 없는 뭐 KTM을 선택해야 된다 이러면 그걸 그때 가서 선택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엑스트레이너를 꼭 추천한다기보다 처음에 내가 쉽게 다룰 수 있고 쉽게 배울 수 있는 바이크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떤 선택의 부분에서 크게 고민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나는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, 아, 내 그 금전적으로는 요게 맞는 것 같은데, 이런 생각이 맞는 겁니다. 그래서 너무 주변 사람들의 어떤 그 이야기들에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즐겁게 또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면 그게 가장 좋은 입문 스토리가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제가 이제 편집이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 장황해가지고 대본도 없고 하다 지금부터는 이제 또 재밌는 산악바이크 라이딩 스킬, 그 다음에 타는 코스, 그 다음에 어떤 지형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저도 이제 한 단계씩 이렇게 level up 하는 모습도 조금씩 보여드리면서 계속 산악바이크의 재밌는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